원래 새로 심은 프록스예요. 근데 얘들은 그늘에서는 안 되겠네요. 꽃도 무거운 데다가 비가 오니까 쑥쑥 자라가지고 쓰러지네요. 얘들은 서리 올 때까지 이렇게 곱게 피워준답니다. 분치예요. 얘도 끝꽂이 할 때 사용하니까 좋더라고요. 끝꽂이, 꽃꽂이. 꽃꽂이인지 끝꽂이인지 합니다. <laughs> 꽃꽂이 할 때 사용하면 좋답니다. 악토티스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아주 좋으네요. 얘는 꽃을 끊임없이 피운답니다. 고개를 이렇게 숙인 아이가 꽃몽오리예요. 노랑상사화입니다. 노랑상사화 많이 사다 심었는데 거의 제대로 안 됐습니다. 이번에는 성공한 것 같네요. 상사화입니다. 며칠 사이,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쑥쑥 커 올라왔네요. 어, 여기 밑에 또 올라오고요. 아이고, 예쁘게 피겠다고. 나도 나도 하고 막 올라오네. 복돌아, 짖지 마. 가자, 복돌이. 흰색 분 부용이네요. 저기 뒤에는 연한 분홍색도 있어요. 노란가에 풀나지 말라고 이렇게 심었답니다.
하얀 분홍이, 어, 분홍색으로 보이네. 흰색이랍니다. 단풍잎 촉규화하고 닮은 빨간 부용이고요. 이제 비가 그치면 부용은 아주 멋있게 피어줄 거예요. 예. 비가 계속 온다면은 쟤들도 조금은 위험할 것 같네요. 밑에 가지는 어 약간 늘어지네. 쟤들은 잘라줘야 되겠네요. 달개비 어, 흰색이 어디에 있는데 흰색이 안 보이네. 자주색도 안 보이네요. 얘는 열매가 이렇게 처음부터 빨갛기 때문에 어, 분재로 이용하면 참 좋답니다. 아, 이 목수국은 지금까지는 잘 버텼는데 꽃이 더 피면은 무거워져서 비가 오면은 아, 가지가 밑으로 처지겠네요. 아, 처지면은 달아매든가 자르든가 해야 된답니다. 누구네 애벌레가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엄마가 사라졌다고 통에서 나올 줄 몰라가지고. 그래 그래 빨리 나오라고. 바깥 보일러실에서 몰래 또 새끼를 쳤어요. 봄에 일찍 어딘가에서 또, 어, 병아리를 까가지고 데리고 나온 아이랍니다. 이 어미닭은, 어, 새끼를 잘 까네요. 어딘지 사람이 사람 눈에 안 보이는 데 가서 알 놓고 몰래 이렇게 병아리를 만든답니다. 보일러실 선반에서 저 병아리를 깠는데요. 어, 다 데리고 여기 바깥 화장실에다 데려다 놨습니다. 까미 때문에 어디로 갈 데가 없어요. 아유, 예뻐요 병아리가. 여기가 원래 육아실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여기는 얘들이 오는 바람에 병아리를 이리로 데려올 수가 없어요. 어, 숨어서 싫답니다. 숨어서 데리고 올, 숨어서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아, 뭐를 많이 물어 뜯어놓고 집 청소해 줘야 되겠네. 얘들도. 음, 얘들이 뭐 고기가 맛이 좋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몸에 좋은 마늘꿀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일단 물을 끓여서 마늘은 잘 까놓고요. 병을 소독하기 위해서 물을 부었답니다. 물을 끓이고 있답니다. 병을 이렇게 소독을 해요. 소독을 해서 물기가 마르게 준비해 두고요. 찜기에다 넣고요. 십 분 정도를 찐답니다. 다 찌고 나서 어, 물기를 좀 말려야 돼. 물기가 다 마를 때까지, 어, 물기가 마르면 약간 끈적한 느낌이 난답니다. 먹다 남은 벌꿀 총동원했습니다. 이렇게 꿀을 부어서 넣어뒀다가 한 일주일 정도 뒀다가 하루에 세 알 정도 먹으면 된답니다.